혹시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좀 높아요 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그때 그냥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셨다면 오늘 이 이야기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제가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로 근무하면서 실제로 봤던 환자 한 분이 계십니다. 겉보기엔 멀쩡했지만 평소에 피곤하고 잠이 많다며 그냥 넘기셨고 수술 전 검사에서 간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게 나왔습니다. 그런데 더 자세히 살펴보니 간성뇌증 초기 증상까지 나타나고 계셨습니다. 간성뇌증은 간이 해독하지 못한 독성 물질, 특히 암모니아가 뇌에 영향을 끼치면서 발생하는 뇌기능 장애입니다. 처음엔 기억력 저하나 성격 변화처럼 가볍게 시작되지만 병이 진행되면 졸림, 방향 감각 이상, 심지어 혼수 상태까지 갈 수 있어요. 하지만 다행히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하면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와 식습관 관리로 상태를 안정시킬 수 있고 무엇보다 일상생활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다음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가 높다는 이야기를 들으셨다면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지 마시고 꼭 한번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세요. 간을 지키는 건 단순히 숫자를 관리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일이기도 하니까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프로필에 있는 링크를 통해 제 블로그로 들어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유용하셨고 앞으로도 유용한 건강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